TV조선이 미스트롯2 탑7에 대한 악성 루머에 칼을 빼들었습니다. TV조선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미스앤미스트롯 측은 6월 9일 커뮤니티를 통해 최근 유튜브 등을 통해 미스트롯2 탑7에 대한 근거 없는 허위사실, 비방의 콘텐츠를 게시하여 명예를 훼손하거나 모욕하는 사례가 다수 발견되고 있다며 이러한 근거 없는 허위사실들이 각종 채널을 통해 무분별하게 재배포되고 있는 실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서 현재 본사에서는 가짜뉴스 채널에 대한 신고 처리는 물론 아티스트 명예훼손 및 허위사실 유포, 모욕죄 등으로 법적 조치를 검토 중에 있다며 앞으로도 미스트롯 아티스트 보호를 최우선으로 하여 명예훼손을 방지하고 팬분들도 안심할 수 있도록 지속적 모니터링과 법적 조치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미스트롯 탑6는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의영, 별사랑, 은가은은 현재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화요 청백전, 내 딸 하자 등에 출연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높은 관심만큼 터무니없는 루머와 가짜뉴스도 쏟아지는 상황. 특히 연령대가 높은 팬들의 경우 무분별하게 퍼지는 가짜뉴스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TV조선이 고통받는 미스트로트 아티스트와 팬들을 위해 칼을 빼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가짜뉴스에 시달려온 미스트롯 탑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팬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TV조선 입장문에 미스트롯 아티스트들에 대한 언급은 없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유튜브상에는 미스트롯2보다 미스트롯에 대한 악성 가짜뉴스의 수가 더 많습니다. 멤버 가운데 미성년자가 있기에 더욱 보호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이에 팬들은 커뮤니티 댓글을 통해 미스앤 미스터 트롯 계정 아닌가요? 그동안 미스터 트롯은 방치해놓고 미스트롯2만 보호하겠다니 할 수 있는데 안 한 거였나요? 미스터 트롯도 1년 반 동안 온갖 허위사실로 고통받았습니다. 이럴 거면 계정 분리해주세요 등 반응을 보며 황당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편 미스터트롯 탑6와 위탁 매니지먼트 뉴에라 프로젝트의 전속 계약은 오늘 9월 만료됩니다. 이하 유튜브 미스앤 미스터 트롯 커뮤니티 입장 전문이 올라왔는데요. 안녕하세요. 미스앤 미스터 트롯 채널 담당자입니다. 최근 유튜브 등을 통해 미스트롯2 탑7에 대한 근거 없는 허위사실, 비방의 콘텐츠를 게시하여 명예를 훼손하거나 모욕하는 사례가 다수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근거 없는 허위사실들이 각종 채널을 통해 무분별하게 재배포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현재 본사에서는 가짜뉴스 채널에 대한 신고 처리는 물론 아티스트 명예훼손 및 허위사실 유포, 모욕죄 등으로 법적 조치를 검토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미스트로트 아티스트 보호를 최우선으로 하여 명예훼손을 방지하고 팬분들로 안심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법적 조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전문이 올라왔는데 탑6를 보호한다는 말은 어디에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탑6에도 정동원이라는 미성년자가 있는데도 탑6는 탑7과 달리 홀대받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